투약한 투약 시기를 비교하여 대상자를 확인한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남부요.
네, 김남부님 등록번호 확인하겠습니다.
아,
일, 이, 삼, 사, 오, 육, 김남부님 일, 이, 삼, 사, 오, 육 확인되셨습니다.
대상자 등록번호 일이삼사오육, 대상자명 김남부, 약명, 코, cough syrup, 암브록솔, 어, 용량은 cough syrup은 이십 밀리리터, 암브록솔은 삼십 밀리그램, 투여 경로는 cough syrup, 암브록솔 경구, 투여 시간은 cough syrup은 큐아이디, 암브록솔은
이 약물은 가래 제거와 기침을 완화시키는 약물입니다. 복용 후 졸음이나 어지럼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을까요?
넘어가지 않도록
티아이디입니다.
삼키는 동안 약이나 물이 기도로 넘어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앉아주세요.
흘리지 않도록 휴지나 종이 타월을 마른 입안으로 삼킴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침을 삼켜보거나 물을 한 모금 마셔보도록 한다.
삼키는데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물을 한 모금 삼켜주세요. 네? 네. 기침이 좀 많아.
알약은 한꺼번에 복용하지 말고 한 번에 한 알씩 복용하도록 해줍니다. 알약 복용 후에 물약을 복용하도록
어, cough syrup은 가서 주는 거지.
약은 알약을 한 알씩 드신 후에 물약을 복용하세요.
내가 관리를.
먹는 거 맞죠?
약물을 다 삼킬 때까지 대상자 옆에 있어야지 약물 복용 여부를 확인하기가 어려우면 대상자에게 말을 시켜보거나 종이 타월로
물로 삼키는 거. 이거를 잘 물로 삼킨 거. 이걸 좀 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김민아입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김남부요.
네, 등록번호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물약을 복용하세요.
김남부님, 일이삼사오육, 네, 맞으시고요. 환자분 온, 오늘 어, 약물을 복용하실 건데 이 약물은 가래 제거와 기침을 완화시키는 약물입니다.
약을 다 삼키셨습니까? 아, 한번 해보세요.
복용 후 졸음이나 어지럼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편안한 자세로 계시면 됩니다.
더 궁금하신 것 있으실까요?
아니요.
수고하셨습니다.
물과 등
어, 어, 삼키는 동안 약이나 물이 기도로 넘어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 앉아주시겠어요? 네. 삼키시는데 곤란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물을 한 모금 삼켜주세요. 아, 그리고 약은 알약을 하나씩 드신 후 물약을 복용해 주세요.
아, 어, 오랜만에 하니까 어렵네.
네.
네.
네, 물약도 복용해 주세요. 약을 다 삼키셨을까요? 아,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복용 끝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한 다음에 물과 비누로 물과 비누로
편안한 자세로 계세요. 끝. 잘하는 줄.